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AI 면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활한 온라인 AI 면접을 진행하기 위해 응시와 환경 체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응시 전 반드시 화면 우측 상단에 위치한 문제 해결 가이드를 확인해주세요. 온라인 AI 면접에서는 키보드와 마우스, 웹캠과 마이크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 화면이 녹화되는 동안 아래 사항들을 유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온라인 AI 면접은 아래와 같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온라인 AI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응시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 몸풀기 단계이므로 답변은 결과 분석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생각했던 거 잘 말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지금부터 본격적인 면접이 시작됩니다. 이지혜님, 자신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20초 이상을 답변하셔야 제출이 가능합니다. 20초 이내에 다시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처음부터 다시 답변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파트에 지원한 이지혜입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지혜님의 성향을 알아보기 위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온라인 AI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은 총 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지혜님을 깊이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지혜님의 불만을 잘 알아차리는 편인가요?
예.
다른 사람이 이지혜님에게 불만을 표현하면 어떻게 대처하실 것인가요?
저의 어떤 면에 불만이 생기는지 우선은 대화를 통해서 원만하게 해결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실제로 행동하고 있는지와 어려움은 없는지 말씀해 주세요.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차분하게.
심층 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지혜님, 이어지는 질문에 답변해 주세요. AI 면접에 대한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무엇보다 일반적인 면접 분위기가 아니라 제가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었다는 점이 조금 더 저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춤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모든 단계가 끝났습니다. 응시하신 내용이 모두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모든 온라인 AI 면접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